안녕하세요. 북광주 동아간호학원의 원장 이현경입니다. 오늘은 기본간호 투약돕기 중에 경구투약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경구투약은 비교적 간단한 내용이죠. 하지만 경구투약이 가능한 대상인가를 문제로 제출한다면 약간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풀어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게 오늘 수업의 관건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검사와 경구투약 가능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봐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먼저 이런 생각을 해보죠. 경구투약이 가능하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이라면 경구투약이 가능하겠는가를 하나 생각해 볼게요. 자, 첫째, 경구투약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는 기도관리 능력이 있어야 될 거다. 기도관리 능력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의식이 명료하며 연하곤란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 하나 해봐야 되고요. 또한 두 번째는 어떨 때 가능한가 이런 생각이요. 전혀 구토나 또는 오심이나 이런 게 없어야 할 겁니다. 그런가 하면 환자가 투약을 거부한다? 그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투약 거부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경구투약이 가능할 거다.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거는요. 검사 관련해서 검사 목적으로 어떤 경우든 금식 대상이라면 경구투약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금식 대상은 아니어야 한다. 이 정도는 여러분 알아두는 게 필요하세요. 그래서 경구투약이 가능하려면 이런 부분은 아니어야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꿀팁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검사 목적과 그래서 금식할 대상이라면 경구투약이 불가능하다. 이 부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본격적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자, 이 부분은 지우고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요. 검사와 관련된 경구투약 가능 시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 위해서 먼저 봐볼 거는요. 위내시경 검사와 기관지경 검사를 봐볼게요. 그리고 대장 내시경을 봐볼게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검사에 대한 관련 내용을 좀 보면, 자, 위내시경 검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관이 들어갈 거예요. 빨강색이요. 위까지 관이 들어가서 위 내부를 들여다보고 그 정보를 확인해서 진단을 하려는 겁니다. 또한 기관지경 검사 이렇게 해서 기관지까지 관이 들어갈 거예요. 파란색으로 표현을 해놨죠. 자, 이때 공통점이 뭐냐 하면 여기요. 여기를 인두라고 하겠죠. 인두 부분에서 우억우억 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인두 마취를 검사 전에 해놨을 겁니다. 이렇게 인두 마취를 하고 검사를 한다면 비록 기관지경 검사 같은 경우는 기관지를 볼 거지만 만약에 우억우억 하면 예, 위내에 있는 찌꺼기가 올라오겠죠. 그래서 기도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위장관 검사가 아니지만 기관지경 검사 또한 검사 전에 금식을 해야 된다. 위내시경은 너무 당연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 두 가지 검사에 대해서 공통점을 한번 봐보자면 검사 전에 금식을 할 겁니다. 물론 금식 시간이 좀 달라요. 위내시경 검사는 더 길어서 6 내지 8시간 금식이고요. 기관지경 검사는 4시간 이상의 금식이긴 합니다만은 전에 모두 다 금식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후에는 어떨까요? 후에 금식합니다. 언제까지 금식하냐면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인두마취를 했잖아요. 그러면 인두마취를 풀릴 때까지, 즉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 구개반사가 중요합니다. 돌아올 때까지는 당연히 금식을 하게 된다라는 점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공부하려는 거는 경구투약 가능 시기를 공부하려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다시요. 검사 전에 금식을 한다. 그러니 이때 경구투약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경구투약 당연히 불가능하다. 이렇게 하셔야죠. 그러네요. 그 다음에 후에도 금식을 하는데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는 금식해라. 그러면 경구투약 어떻게 되니? 그러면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는 경구투약이 불가능하다. 예, 이렇게 되겠죠. 경구투약 전후에 모두 다 불가능하다. 예, 그 점 알아두셔야 돼요. 뭔지 아시겠죠? 이번에는요. 자, 대장 내시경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대장 내시경이라 함은 자, 대장에다가 내시경관을 이렇게 삽입할 겁니다. 하고 대장을 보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 또한 검사 전에 뭘 해야 되며 검사 후에 뭘 해야 될까 공부를 해보자고요. 전에 당연히 이 장을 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장을 비우기 위해서 하제 또는 관장을 해서 장을 비워둬야 할 겁니다. 그런데요, 내둥 장을 비웠지만 음식을 먹어버리면 찌꺼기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검사 전에 뭐도 하냐면 금식도 할 겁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하부 장관을 검사하지만 검사하기 전에 예, 장만 비우는 게 아니라 금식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여기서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럼 검사가 끝났습니다. 후에는 어떨까요? 예, 다 검사가 끝났다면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 금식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검사 후에는 특별히 해야 될 내용이 없습니다. 즉 말하자면 금식할 필요가 없고요. 뭐 또 장을 비울 필요도 없을 겁니다. 그러면 전후에 경구투약에 대한 이야기를 봐볼까요?
전에는 물론 장도 비우지만 금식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경구투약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경구투약이 잘 보일까요? 예, 불가능하다 알아두셔야죠. 근데 검사 후에는 금식도 하지 않기 때문에 경구투약 가능하다. 이렇게 경구투약이 가능한가 불가능한가를 알아두는 게 문제로 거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알아둘 거 다시 짚어드려요. 자, 검사, 대장 내시경 검사요. 검사 전에도 경구투약이 불가능하지만, 자, 검사 후에는 어떤가 그러면은 가능하다. 전에는 불가능했지만 검사 후에는 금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 경구투약 가능하다. 그러나 위내시경 검사나 기관지경 검사 같은 경우에는 전에 금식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에 경구투약 불가능하다. 후에도 금식하네요. 왜요? 구개반사를 없애버리는 인두마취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 경구투약 불가능합니다. 이를테면 이렇게 되네요. 아, 결국은 위내시경 검사나 기관지경 검사는 검사 전후에 금식을 하는 것이며 경구투약도 모두 불가능하다. 그러나 대장 내시경은 전에는 금식하기 때문에 경구투약이 불가능하지만 후에는 금식하지 않으니까 경구투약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이번에는요, 또 뭘 공부를 해볼 거냐면, 자, 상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연하와 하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관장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왜 상부장관 조영술을 바륨 연하라고도 부르냐면, 바륨이라는 조영제를 넣고 시리즈로 꿀꺽 삼키게 한 다음에 시리즈로 찍어내거든요. 그래서 바륨을 꿀꺽 삼킨다. 그래서 바륨 연하. 하부장관 조영술은 역시 바륨이라는 조영제를 항문을 통해서 정체관장으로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바륨 관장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상부장관 조영술은요, 검사 전에 어떨까요? 전에 금식할까요? 금식하지 않을까요? 조영술을 하려는데 속이 딱 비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전에 당연히 금식을 할 겁니다. 그럼 후에는 어떨까요? 후에는 어때요? 굳이 금식할 필요가 없죠. 오히려 이 조영제가 문제거든요. 바륨이라는 조영제가 만약에 위장에 오래 있으면 분변 매복이라고 해서 분변이 독처럼 딱딱하게 굳어져서 장을 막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량의 수분 섭취를 하는 거지, 다량의 수분을 섭취하는 거지 금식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또한 자, 전에는 금식하는 것도 물론 상부장관 조영술의 금식은 너무 당연하지만 조영제를 넣고 시리즈로 찍으려는데 공기도 안 되거든요. 그럼 공기가 삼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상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연하 전에는 껌도 안 된다. 중요하거든요. 껌도 안 되고 담배 흡연을 하는 것도 안 된다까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경구투약에 대한 이야기를 볼까요? 전에 금식하죠. 그러니까 경구투약이 어떨까요? 경구투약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전에 경구투약 불가능하다. 후에는 금식하지 않고 오히려 다량의 수분을 섭취하라 그랬기 때문에 경구투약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 잡아드려요. 자, 뭐 잡아드리냐면 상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연하의 경우에 경구투약을 어떻게 할 거냐를 물었습니다. 자, 전에는 당연히 금식하기 때문에 경구투약이 불가능하다. 후에는 금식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경구투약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라는 말씀이요. 아시겠죠? 이어서 계속 자, 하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관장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조영제를 밀어놓고 검사를 하려고 합니다. 이쪽에다 뺏어서 볼게요. 전에 뭐 해야 될까요? 네, 전에 조영제를 밑에를 보려고 하지만 음식 찌꺼기가 내려오면 안 되니까 전에 금식을 할 겁니다. 물론 장을 비워야 되기 때문에 하제를 사용하고요. 또한 관장을 해서 장을 비워두는 것도 해야 합니다. 당연히 그러겠죠. 그러면 후에는 어떻게 할까요? 똑같아요. 예, 후에는 다량의 수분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량의 수분 섭취를 하지 금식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경구투약에 관련된 내용으로 또 정리를 해볼까요? 자, 경구투약을 어떨 건가 한번 봐볼게요. 자, 볼게요. 검사 전에 금식하죠. 금식을 한다면 입으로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경구투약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하부장관 조영술 후에는 금식하지 않고 다량의 수분을 섭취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경구투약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포인트 핵심 잡아본다면 결국은 하부장관 조영술, 즉 바륨 관장 전에는 금식을 하기 때문에 경구투약 불가능하지만 하부장관 조영술 후에는 금식하지 않기 때문에 경구투약이 가능하다. 이처럼 경구투약은 결국은 어떤 검사와 관련돼서 볼 때 금식을 하냐 하지 않느냐가 관건이죠. 그 검사 전후에 금식을 한다면 입으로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경구투약도 불가능하다. 이렇게 공부가 되어지면 됩니다. 그래서 금식과 관련되어서 경구투약을 결부지어서 문제 풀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 다시 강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뒷장에 이제 전체적인 포인트를 잡아놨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해가 다 됐다면 이 부분들을 잠깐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할 때 딱 기억에 남아야 할 겁니다. 자, 볼게요.
기관지경 검사나 위내시경 검사, 그리고 대장내시경 검사, 상부장관 조영술, 하부장관 조영술을 할 때 검사 전, 그리고 검사 중, 검사 후에 꼭 필요한 간호가 있을 거라고요. 이거를 정확히 짚고 넘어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기관지경 이 그림을 활용해서 한번 봐볼까요? 기관지경 검사를 한다면 이렇게 해서 관이 이렇게 들어가서 기관지를 볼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위내시경 검사를 한다 그러면 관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위내시경 검사를 하겠죠. 자, 이때 공통점은 뭐냐 하면 여기 부분이요. 여기가 인두죠. 인두 부분에서 우억우억 할 겁니다. 그래서 둘 다 검사 전에 무슨 마취를 해야 되냐면 인두 마취를 할 겁니다. 이 점을 생각하고 문제를 쭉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봐볼게요. 이 두 가지요. 기관지경, 위내시경 검사의 경우에는 검사 중에 인두마취를 합니다. 예, 그거 알아둬야죠. 그러면 검사 후에 금식을 할 건가 금식하지 않아도 될 건가를 당연히 알아둬야 되겠네요. 예, 구개반사가 써볼게요. 마취가 풀려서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 돌아올 때까지라는 단서가 붙습니다. 그때까지는 어때요? 금식합니다. 예, 그때까지는 금식합니다. 자, 그래서 검사 후에 그러면 경구투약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불가능하겠네요. 또한 검사 전에 인두마취하고 위를 다 비우고 이런 점을 생각할 때 검사 전에도 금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검사 전에도 금식을 하고요. 그러면 경구투약도 검사 전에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표를 완성해 볼게요. 기관지경 검사 전에 금식한다. 예, 합니다. 그런데 기관지경은 위 내부를 들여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식 시간이 그다지 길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4시간 금식이다. 이거 따로 알아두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위 내시경 검사 전에는요, 위를 완전히 비워야 되기 때문에 6 내지 8시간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요, 자, 이것들은 지금 위쪽에다가 관을 꽂아서 검사를 할 건데 검사 전에 하제나 관장할 필요는 당연히 없겠죠. 그러겠네요. 그 다음에 자, 검사 후 간호를 조금 봐볼 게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관지경이라든가 위내시경은요, 인두마취하고 관이 들어갔는데 인두 부분을 너무 많이 자극하게 돼요. 그래서 검사가 끝나고 나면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이 있어요. 뭐냐면 목이 아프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후통, 인후통 완화를 위한 간호가 중요하다. 그래서 마취가 풀린 다음입니다. 구개반사가 돌아온 다음에 따뜻한 물로 이렇게 입에 머금고 있죠. 함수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후통 완화 간호가 필요하다. 요즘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요번에는 대장 내시경 관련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대장 내시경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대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지금 대장을 볼 겁니다. 그림을 보니까. 그러면 이거 금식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예, 있죠. 왜냐하면 대장을 들여다보려는데 변찌꺼기 뭐 이런 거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금식할 겁니다. 똑같이 6 내지 8시간 금식합니다. 그러면 상부장관 조영술, 조영제를 놓고 검사하는 거, 하부장관 조영제 놓고 검사하는 거 모두 다 6 내지 8시간 금식합니다. 여기서 결국은 이런 게 나오네요. 여기 있는 이 모든 5가지 검사들의 공통점은 검사 전에 금식한다. 다소 금식의 목적과 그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아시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검사 전에 관장할 필요가 있는가 없는가를 좀 들여다볼까요? 자, 대장처럼 하부 장관이면 관장해야죠. 하제를 사용해서 장을 비워야죠. 그래서 하제 관장합니다. 그러나 상부 장관 조영술을 할 때는 어떨까요? 관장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하부장관 조영술은요, 장을 비워야 되기 때문에 하제나 관장을 당연히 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검사 전에 또 하나 조금 강조할 게 있습니다. 검사 전에 특별히 투약을 강조하는 검사가 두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내시경 검사예요. 그래서 위 내시경 검사나 대장 내시경 검사는 검사 전에 반드시 특별한 투약을 합니다. 뭐냐 하면 위내시경이나 대장 내시경은 위를 완전히 다 비우고 대장을 완전히 다 비웠죠. 그러면 장이 딱 엉겨붙어 있어요. 그럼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보려 그래도 안 보이겠잖아요. 그래서 부풀려야 돼요. 억지로 부풀려야 돼요. 그래서 억지로 부풀리기 위해서 가스를 많이 주입하고 검사를 하거든요. 그럼 나중에 복부 팽만감이 매우 크겠죠. 그래서 검사 전에 미리 가스 제거제를 투약합니다. 물론 여기까지 문제가 나왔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중요해서 살짝 살짝 포인트 잡아놓습니다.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처럼 이렇게 위장관 내시경을 할 때는 가스를 많이 주입하고 검사하기 때문에 검사 전에 미리 가스 제거제를 투약했다가 나중에 너무나 장에 가스가 많이 차는 그 문제점을 조금 개선해 둬야 되고요. 또 하나는 내시경으로 들여다봐야 되겠는데 장이 막 움직이고 있으면 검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장 운동 억제제를 미리 투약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문제가 되게 퀄리티가 높을 때 이런 표현까지 거론이 되긴 하지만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이번에는 뭐 보려고 하냐면 주의사항을 보려고 하는데 특별한 주의사항 이걸 뭘 보려고 하냐면 검사 전에 조영술요. 자, 여기서 강조 말씀드리기 위해서 색깔을 선택해 볼게요. 이거요. 상부장관 조영술이나 하부장관 조영술이라 함은 조영제인 바륨을 입으로 놓고 상부장관 조영술 또는 항문으로 놓고 하부장관 조영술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위, 장 다 완전히 비워야 되잖아요. 그건 다 알아요. 근데 특별한 주의사항이 뭐가 있냐 하면, 자, 조영제가 들어가지 않는 곳은 음식이 있거나 대변이 있는 자리에 조영제가 안 들어가는 건 다 알아요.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면 껌이나 또는 담배를 피우면 공기를 삼키거든요. 그러면 그 공기가 들어가 있는 자리에는 어때요? 조영제가 들어가지 못하겠죠? 그래서 조영술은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검사 전에 주의사항에서 껌 안 돼요. 그리고 담배를 피우는 것도 안 된다. 이것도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꿀팁입니다. 자, 강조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인두마취에 대한 이야기를 좀 봐볼까요? 자, 여기서 대장 내시경이나 상부장관 조영술, 하부장관 조영술들은 위내시경이나 또는 기관지경처럼 굳이 인두마취 할 필요는 없다. 인정할 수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자, 검사가 끝난 후에 대장내시경, 상부장관 조영술, 하부장관 조영술 검사가 끝났는데 계속 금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요? 인두마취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두마취 하지 않으면 검사 후에 역시 금식할 필요는 전혀 없어지는 겁니다. 예, 알아두시고요. 또한 강조할 거, 아까 전에 말씀드린 조영술이 있었죠. 상부장관 조영술이나 하부장관 조영술은 조영제인 바륨을 넣고 찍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 바륨이 만약에 장내에 고여 있다면 분변 매복이라 그래서 변이 단단해지면서 장을 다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검사 후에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 하면 아주 중요한데요. 다량의 수분을 섭취해줘야 돼요. 뭐를 배설하기 위함이다? 조영제를 배출하기 위함이다. 사실은요, 이것이 뭐 관상동맥 조영술이 됐건 어디 조영술이 됐건 어디나 조영술을 했을 때는 항상 공통점은 숙제처럼 조영제 배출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물을 많이 먹어라. 그러니 상부장관 조영술이나 하부장관 조영술도 똑같겠다. 이것까지 좀 알아두면 좋겠죠. 물론 경구투약의 포인트만 잡는다면 앞장에 설명드린 경구투약 가능한 사람과 경구투약이 가능한 사람과 불가능한 사람을 알아두는 거 되게 중요한 상황이었죠. 그러나 거기에서 조금 더 검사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장에 검사에 대한 꿀팁까지 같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경구투약은 그닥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런데 경구투약이 가능한 환자, 불가능한 환자가 문제로 나오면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조금 더 세세한 내용까지 알아둬야 됩니다. 제가 하나 잘 집중하고 문제를 한번 표현해 볼 테니까 맞는가 틀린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를테면 문제에서 경구투약이 가능한 대상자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1번 의식장애나 삼킴 곤란 환자입니다. 경구투약 불가능하겠죠? 또 위내시경 검사 직전 환자입니다. 장을 비워야 되죠? 경구투약 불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기관지경 검사 직전 환자입니다. 역시 인두마취 할 거기 때문에 경구투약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뒤집어서요. 위내시경 검사 직후다. 기관지경 검사 직후다. 역시 경구투약 불가능합니다. 왜요? 인두마취가 돌아와야 하니까. 구개반사가 돌아올 때까지는 경구투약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문제들을 풀려면 어때요? 정확한 내용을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 더 볼까요? 위장관 조영술을 시행할 환자입니다. 시행하기 전 환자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위장관, 즉 상부장관 조영술이나 하부장관 조영술을 하기 전에 뭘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 금식도 당연히 하지만 경구투약도 당연히 안 된다라고 알아야죠. 근데 뒤집어 볼게요. 위장관 조영술을 끝냈습니다. 끝난 환자는 어떠냐? 그러면 어때요? 당연히 이거는 다량의 물을 먹어야지 얼른 얼른 조영제가 배출이 되기 때문에 금식 아닙니다. 그러니까 경구투약 금지 대상도 아니다. 이런 문제를 풀려면 그냥 간단하게 경구투약에 대해서 그냥 물 먹고 꼴깍 삼키면 되지. 요 정도 알아서는 문제 풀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의 핵심을 잡아서 함께 공부를 한 것입니다. 좀 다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두 번, 세 번 보셔서라도 이런 문제도 풀 수 있도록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지요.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떤 문제라도 척척 풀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강의를 올리고 있고요. 그저 무조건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